안녕하세요, 미알입니다. 오늘은 빵빵 터트리는 개그가 아니라 대화를 평범하게 흘러가지 않게 해서 커뮤니케이션이 밋밋하지 않게 하는 대화의 기본 틀을 예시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극단적인 말하기. 말 그대로 평범하게 할 수 있는 말을 극단적인 예시로 말을 하는 겁니다. 야, 너 진짜 부끄러움 전혀 안 탄다. 무슨 소리야. 나 택시 내릴 때도 카드 주고 안 바꿔 내려. 부끄러워서. 야, 근데 그 영화 마지막에 남주가 죽거든? 스포하지 마. 나 스포 당하는 거 싫어해서 일기예보도 안 봐. 웅, 웅. 왜? 그냥 받아. 아, 별로 중요한 전화 아니야. 대통령이 전화한 거야. 그 이외에 평범한 감탄사들도 있습니다. 야, 그 정도면 애덤 스미스도 보이지 않는 손으로 박수치겠다. 야, 와, 그 정도면 간디도 선빵 날리지. 두 번째, 개연성 무시하기. 말 그대로 앞뒤가 연관 없는 얘기를 하면 됩니다. 야, 너가 모쏠이라고? 왜? 아, 나 어릴 때 거미한테 물린 적이 있는데 그때부터 여자친구가 안 생기더라고. 세 번째, 예상을 벗어난 말하기. 이어질 말이 예상되는 대답을 한 다음에 뜬금없는 말로 이어가시면 됩니다. 오, 머리 반곱슬이야? 아니, 나 반에 반곱슬이야. 아, 나 어릴 때 잠깐 외국 살다 왔어가지고. 와, 진짜? 야, 너 그럼 영어 대소문자 구분하겠네? 아, 이날까지 모쏠이네. 나 내년에도 솔로인 거 아니냐? 야씨, 걱정하지 마. 우리 삼촌도 네 나이 때까지 모쏠이었거든? 근데 지금도 모쏠이셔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더라. 어? 내 지갑 어디 갔지? 오, 나 의심하는 거 아니지? 아, 아니. 의심하는 게 아니라 확신해. 내 지갑 어딨어? 네 번째, 이상한 말로 몰아가기. 사람들이 많을 때 몰아갈수록 효과적이에요. 와, 미쳤다 진짜. 야, 토끼 너무 귀엽지 않냐? 어? 누나 저번에 토끼고기 살살 녹는다고. 야이씨. 아, 미안 미안. 비밀을 냈나? 아, 맞다. 형 요즘 그런 소문이 있어. 무슨 소문? 형 요즘 명품 벨트 안 하고 섹시해 보이려고 가터벨트 한다고. 야, 미쳤네. 그런 소문이 있어? 누가 그래? 아, 그냥 소문이 그렇단 거지, 소문이. 근데 가터벨트 잘 어울리긴 하더라. 아, 야, 아무리 배가 고파도 혀를 씹냐. 미리 말하지. 야, 내 거 덜어줘? 틀대로 적용하시기 어렵다면 멘트 그대로 외워서 상황에 맞게 적용하시다 보면 나중에 감이 잡히실 거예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거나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